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쉬운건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늦었네요. 바깥에 회의를 갔다가 깜빡 늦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가수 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제 시간에 안 해서 못 들어오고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가수 비는 십여 년 전에 제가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마 본인은 기억을 못할 거고, 그때도 건강검진하러 왔었는데 저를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 그때 기억나는 것이 직업을 쓰는 난이 있었는데, 그때 드라마가 한창 하고 있을 때여서 그런지 저는 가수라고 쓸 줄 알았는데 배우라고 쓰더라고요. 아무튼 최근에 또 가수 비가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서 또 요런 제목, 요런 대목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하-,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수 비가 고지혈증이 진단됐다. 그런데 요 결과를 설명하는 의사로부터 운동을, 운동을 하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가수 비가 워낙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하고 춤도 열심히 추고, 아니 그렇게 해서 운동을 매일같이 하는데 운동을 더 하라고? 라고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아니 그렇게 운동을 하는데 어떻게 더 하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수 비가 정말 억울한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의사들 대상으로 많이 강의를 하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했던 것을 들어본 기억을 하는 선생님들은 아마도 가수 비에게 운동을 더하라 이렇게 설명을 하진 않았을 텐데 많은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혈압이 높던지 혈당이 높던지 콜레스테롤, 지질 수치가 높던지 간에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을 하면 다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이 콜레스테롤 관련된 우리가 이상지질혈증 또는 고지혈증이라고 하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높거나 중성지방이라고 하는 티지, triglyceride가 높거나 또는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이 낮거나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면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하는데 이때도 운동을 하면 좋을 것이냐? 뭐 안 하는 것보다 좋겠지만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면 가수 비를 만난 그 의사처럼 운동을 더하라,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운동을 더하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건 아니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하면 방금 보여드린 여러 가지 지질 성분 중에서 뭐뭐는 잘 떨어지고 뭐뭐는 왜 잘 안 떨어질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아마도 가수 비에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고지혈증이 있으니까 운동을 더 하라고 얘기한 걸로 봐서는 중성지방보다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가수 비처럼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중성지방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대개의 경우는. 그리고 높더라도 그거는 운동으로 떨어뜨릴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미 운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성지방은 운동을 하면 금방 떨어집니다. 왜냐면 운동할 때 이 중성지방을 에너지로 쓰기 때문이죠. 걷거나 달리거나 수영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중성지방이 많게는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떨어뜨릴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왜냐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에너지원으로 또 중성지방을 쓰기 때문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운동을 하면 중성지방이 떨어진다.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하거나 술을 많이 먹거나 또는 뭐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거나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중성지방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운동을 하면 많이 떨어진다. 그런데 아마도 가수 B는 그것이 아니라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았을 것이다. 그래서 건강검진 결과를 설명하는 의사 선생님이 운동을 해라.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운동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다. 왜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는 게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데 이거는 대개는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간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운동을 적게 해서 운동이 부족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만약에 정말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고 했으면 가수 B는 그렇게 많이 운동을 했는데도 덜 떨어지고 있다? 어, 그런 상황이 되겠죠. 아무튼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우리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거는 운동이 미치는 영향은 매우 매우 제한적이다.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콜레스테롤은 운동 중에 에너지로도 사용되지 않기 때문이다. 기껏 떨어진다고 해도 오 내지 십 퍼센트도 안 된다. 아까 중성지방이 운동하면 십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데 얘는 잘 떨어지지 않거나 떨어져도 한 십분의 일 정도 떨어질까 말까 하다는 거죠. 이런데 이걸 보고 운동을 하라 라고 하니까 물론 이런 정황을 몰라도 B는 어이가 없는 거죠. 아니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나보고 더 하라고? 난 매일 운동해. 내 근육을 보세요. 아니 여기서 어떻게 운동을 더 하죠? 했더니 아 유산소 운동 더 하세요라고 또 운동을 더 하라는 설명을 들었다는 거죠.
아무튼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다, 내가 운동을 요즘 많이 잘 안 했다, 어떻게 운동을 좀 해볼 테니 약한테 약을 주지 마세요, 이런 분들이 저에게도 있었는데 운동 많이 해보십시오. 거의 안 떨어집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만큼은. 중성지방은 잘 떨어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워낙 높으면 운동보다는 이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약을 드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의사로서 욕먹을 각오로 말합니다. 여러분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약 먹지 마세요 라고 하는 잘못된 엉터리 그런 내용들을 설명하는 그런 유튜브가 많다. 그런 게 조회수가 굉장히 또 많이 나온다 라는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이상지질혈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 높으면 그 수치에 영향을 별로 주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말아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이냐? 그렇진 않아요. 운동 원래 하고 계시면 계속 하십시오. 안 하시던 분도 하면 좋습니다. 물론 수치가 많이 떨어지진 않더라도. 왜냐면 콜레스테롤의 성질이 바뀌기 때문이죠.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한 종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성질이 달라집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안에서도 나쁜 게 있고 덜 나쁜 녀석이 있어요. 나쁜 녀석을 영어로는 small dense, 우리말로 굳이 바꾸면 작고 조밀조밀하고 촘촘하고 단단한 이 녀석들은 아주 작고 끈적끈적해서 혈관벽 밑으로 잘 들어가요. 우리 혈관벽을 좁아지게 만드는 죽상경화증이라고 하는 이런 위험이 높은 거죠. 여기 아주 복잡한 그림이 있는데 여기 혈관벽에 뭔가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여서 무덤을 만들었죠. 이게 점점 점점 쌓이면 더 예, 둔덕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때 여기 쌓이게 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하는 게 여기 영어로 써있지만 작고 단단한, 여기도 작고 단단한 있죠. 이런 것들이 많아질수록 이 안으로 더 잘 파고든다는 거죠. 그런데 운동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작고 단단한 엘디엘보다도 약간 더 크고 가벼운, 비교적 혈관벽 밑으로 잘 안 들어가는 덜 위험한 엘디엘이 좀 더 그쪽으로 많이 바뀐다. 수치는 많이 낮아지지 않지만 성질이 바뀐다 라는 거예요. 근데 아마도 선생님이 B, 가수 B에게 운동을 다 하라고 설명한 선생님은 이 내용을 알고 설명한 것이 아니었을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엘디엘 수치가 높으니까 운동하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그러니까 이 개념을 모를 테고 설명을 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운동을 원래 많이 하니까 운동을 계속 하면 되지만 그래도 수치가 높은 걸로 봐서는 가수 B는 약을 먹어야 된다. 콜레스테롤 떨어뜨린 약을. 왜 이렇게 운동을 했는데도 많이 높아요? 그거는 본인이 갖고 있는 체질 때문에, 간에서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무튼 운동을 하게 되면 중성지방은 확실히 떨어뜨리지만 엘디엘 수치는 떨어뜨리지 못하기 때문에, 미미하기 때문에 그래도 운동을 하는 이유는 엘디엘 중에서도 더 나쁜 작고 단단한 엘디엘은 줄어들고 크고 가벼운 엘디엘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도 운동을 하면 좋지만 궁극적으로 엘디엘 요 입자의 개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약을 먹어야 된다 라는 거죠. 네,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 지질 관련돼서는 중성지방 트리글리세라이드라고 하는, 역시 이것도 많이 높으면 좋을 게 없죠. 혈당도 올라갈 수 있고 이것도 이제 간접적으로 혈관에 안 좋기 때문에 중성지방은 빠르게 낮추지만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크게 변화가 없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더 나쁜 것보다는 조금 좋은 쪽으로 이동을 한다. 그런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그래도 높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식사, 운동 조절 이렇게 모두 다 하시는 가수 비처럼 이런데도 불구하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그때는 운동을 더하라고 설명할 것이 아니라 약을 먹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 그러니까 가수 비가 어이없어 할 만하다. 하지만 그냥 어이없어 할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십여 년 전에 제가 검진, 문진 때문에 한번 봤었는데 결과까지는 제가 못 봤지만 아무튼 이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